생일 축하합니다. 케이크 없나? 케이크 없어? 그냥 했나봐. 설아, 우리 또 하자. 또 보자. 설아, 여기도 있다. 설아, 이거 보자. 사랑하는 설아의 축하합니다. 아! 후! <laughs> 후! <laughs> 이제 또 보자. 이젠 이거.
둘, 셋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유, 귀여워. 애기가 후 못해. 설아 저때 후 못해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와, 잘했다.
선물. 내 선물 어디 갔어?
아, 이제 아빠 생일이구나, 고.
아야.
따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 후! 오, 오, 설아가 껐다. 야, 잘했어. 야, 재밌다. 그지? 우리 또 보자. 이건 뭐야? 내 생일이네. 케이크 또 있다, 설아야. 이건 설아 돌 때쯤이구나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나는 <laughs> 축하합니다. 설아 후! 엄마 후! 후!
또 생일 파티 또 없나? 여기도 있다.
축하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왜 끊겨? 사랑하는 선생님 생일 축하합니다. 오! 아유, 귀여워.
소원 비시고.
귀엽지, 설아야, 애기. 아유, 귀여워라. 채민이 너무 귀엽지? <laughs> 그래 또. 설아 이거 봐.
난폭해. 할머니 풍선인데. 설아야.
<laughs> 이렇게 엉덩이로 엉덩이.
엉덩이로 엉덩이. 아, 야 비싼 거야 그거 하지 마 임마. 어.
<laughs> 귀여워. 또 생일 파티 없나? 이건가?
생일 케이크 네가 다 추적했는데.
<gasps> 설아 케이크.
어이구 그냥.